우리 귀요미 이사감. 그리고 제가 장문의 편지를 썼습니다. 귀여운 토끼 릴리아나. 편지. 릴리안.
메시지 카드 고마워. 역시 넌 글재주가 있구나. 답장을 뭐라고 쓸지 생각하다 보니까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어. 다음에 또 메시지 써줘, 릴리안.
릴리아나, 나 너가 보낸 편지에 감동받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? 이게 마지막 편지야? 그래도 내가 즐겨찾기 해줄게. 택주가 소위 말하는 인기 주민은 아닌데 근데 애가 매력이 있어요. 끝나. 어머, 너 좀 귀엽다. <laughs> 어? 코알라? 얘 좀 귀여운데? 파사. 아, 선생님. 저희 봤잖아요. 아니야. 우리 본 적 있어. 쟨 뭐지? 프로레슬러인가? 프로레슬러들이 쓰는 마스크 같이 생겼는데? 응? 근데 얘 목소리가 좀 마음에 든다. 음. 어? 어? 헉! 안 돼. 안 돼. 안 돼. 너 못 데려와. 이런. <laughs> 제가 원하는 주민이 아니기도 하고 그게 이유긴 하네요. 제가 원하는 주민이 아니어서 못 데려와요. 아! 보스터. 아니, 당신 눈이 왜 그래요? 왜 저를 그런 눈으로 보시는 거죠? 화자. 아세로라. 베티씨. 미안해요. 어? <laughs> 용?
<laughs> 와, 근데 얘는 되게 퀄리티가 좋다. 용남이. 우와, 뭔가 되게 디테일하지 않아요? 색깔 조합도 그렇고 되게 예쁘긴 한데? 어, 잠깐만. 저분 설마. 어, 이분 설마. 아닌가? 아, 아니네. 너 기가 아니냐? 너는 그만 나와라.
기가가 나왔어요. 첫 번째는 기계 문어가 <laughs> 나왔습니다.
택주야, 참돌아, 나오자. 새가 한번 나왔으니까, 작은 새가 한번 나왔으니까, 큰 새 한번. 헉! 고양이. 짱 귀엽다. 와, 짱 귀엽다. 뭐야. <laughs> 지금, 지금 진짜 돌처럼 굳었는데요? 아, 이거, 이거 못 데려오는데. <laughs> 갑시다. 파스, <laughs> 아니, 사이다 데려올걸. <laughs> 아니, 선생님 사자도 있었는데? 얘 아니네? 아니, 잠깐만. 방금 나오시지 않았어요? 어, 나온 동물이 또 나오면은, 이거 뭐, 시간대를 바꾸거나 그래야 되나? 얘 아까 봤던 앤데? 온다, 온다. 큰 거 온다. 어, 어, 너 유명한 애 아니니? 너 빙수지? 어, 근데 얘 전형적인 그 유명한 그 뭐죠? 황제 펭귄인가? 약간 그런 색깔이지 않아요? 노란색 딱 섞여가지고. 너, 너 바야시코프 아니야? 아닌가? 어, 너 누구니? 실버플레? 너 어디선가 본 것 같기도 하고. 음. 와, 진짜 누구세요? 진짜 처음 본다. 응? 보리? 선생님, 선생님 알아요. 선생님 성함이 티파니 씨죠? 음, 잠깐만.
아, 되게 예쁘다. 잘 있어, 나탈리. 아, 이거 다 데려올 수가 없네. 아, 안 돼. 안 돼. 택주가 나왔어야 했다고. 너가 아니라. <laughs> 너 뭔데? 아, 근데 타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타키도 솔직히, 야, 누가 타키 눈 옆에 저렇게 빨갛게 칠해놨어. 타키도 눈을 제외하면은 진짜 색깔 되게 예쁜데? 얘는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? 아, 근데 타조 너무 좋아. 나와라요! 나, 와라요. 음. 어, 너 예전에 봤는데? 모리스? 아, 보라색인데 닭이다. 아, 아, 얘가 이 니트를 입고 있는구나. 어, 얘 누구예요? 얘 진짜 처음 보는 앤데? 아마민? 너 신기하다. 너는 기본으로 헬멧을 쓰고 있는 거니? 어. 얘는 그러면 모자 선물하면은 헬멧 위에다가 쓰나요? <laughs> 또 레슬링 선수 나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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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해요. 센트엘로? 너 좀 귀엽긴 하다. 아, 놀랐잖아. 참돌인 줄 알았잖아. 너 춘섭이지? 춘섭아. 참돌이 만나면 딱 이런 느낌이겠다. 참돌이도 운동광이거든요? 근데 얘도 운동광이고 참새고 딱 비슷할 것 같긴 해. 아, 설마 잠깐만. 헉! 마리아 씨? 마리아 씨 제가 <clears throat> 캥거루 중에서 유일하게 이름을 알고 있는 분이에요. 근데 마리아 씨의 이 애기 캥거루는 안 자라나요? 영영 애기야? 아이고. 어, 누구한테 맞았니? 눈이 왜 이렇게 보라색이야? 네?
여기 라콘가 봐. 구렛나루 봐. 진짜 안 나오면 어떡하지? 갈갈이? 이름이 갈갈이? 응? 너 좀 귀엽네. 되게 깜찍한 옷을 입고 있네요. 너 혹시 예링이니? 아, 잘 쉬어. <laughs> 얘 또 나왔다. 보라색. 음, 완전 초면이긴 하네. 음, 반데스. 그 뭐, 유도 선수세요? <laughs> 아, 이름이 어떻게 사지마야? 아, 아! 아, 잠깐만. 아, 아, <laughs> 짭주요? 하얀 저 모양이 완전 하트야, 하트. 음, 민고, 민고. 민고, 민고래. 브루스? 드림이? 어? 아, 뭐야. 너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? 어, 패치. 잠깐만, 베티씨. 저희 아까 보지 않았어요?
아, 갈등된다. 사이다보다 좋냐고요? 약간? 이 리본 너무 귀엽다. 뒤통수 맨들맨들 머리에 달려있는 거의 스티커처럼 붙어있는 저 리본. 참돌이 포기하기 이르다고요? 아, 이거 가야 되나? 덕근씨. 너 세 번째야. 너! 너 세 번째라고. 너 그만 나오라고, 너. 어, 근데 얘 좀 예쁘다? 응? 우와. 아이소포트? 아이소토프. 힘들어. 할아버지 나왔다. 할아버지 쉬세요. 아, 할아버지 아니네. 그냥 염소라 수염이 있는 거구나. 응? 얘 좀 귀엽게 생겼네? 아. <laughs> 오즈먼드. 우띠. 우와. 우와. 우와, 신기해. 너 설마 아니지? 아! 네 번째로 나왔는데요? 너 사다리로 맞고 싶지 않으면 너 왜 자꾸 나와? <gasps> 어, 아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맞나? <gasps> 참돌이랑 택주는 아닌데 제가 데려오고 싶었던 친절 주민 아크릴이에요. 아, 어, 귀엽지 않아요? 친절 성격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뭔가 생긴 게? 울. 아, 오늘도 근데 참돌 택주는 안 될 것 같은데. 덜썩. 그냥 얘를 데려오고 다음에 파슬리를 보냈을 때 그때 시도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이렇게 나와줬는데 아크릴이.
꿀. 아, 데려오겠습니다. 응. 우리 섬에 와볼래? 귀여워. 어, 맞아. 아크릴 보여드릴까요? 집 되게 예쁘다. 오두막 서타일이야. 음, 우와. 되게 깔끔하네요. <laughs> 수다 떨자. 아, 너무 귀엽다, 근데. 울. 귀여워. 응, 집도 너무 잘 어울린다, 그죠? 응? <laughs> 코디에 포인트를 줘봤대. 어, 내 의상을. 헐! 쿨하고 멋있대. 글쩍글쩍. <laughs>